농부들은 벼를 베어요. 과수원에 맛있는 배가 주렁주렁 열려요. 뾰족뾰족 장송이가 가을 알밤이 먹음직스러워요. 낙엽들이 흐르고 부들부들 태풍 무고워요.
억새와 갈대밭으로 가을 나들이 가요. 화단에 가을하면 생각나는 백합꽃이 펴요. 불긋불긋 산과 들로 단풍 구경 가요.
2학년 3반.
운전하는 사람이 이게 더 예쁘지 않나? 야, 여기에다 동그라미 액션 해줘. 안녕하세요. 네, 영상하고 있어, 서연아. 운전하는 사람이 경찰이야. 그림 그릴 줄 모르는데. 아, 나 안 보여. 아니, 망했잖아. 다 했다! 선생님 다 했어요.
노랑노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노랑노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주황주황 종이로 낙엽 접고 노랑노랑 종이로 은행잎 접지. 낙엽잎들 피어라 예쁜 나무에, 은행잎들 피어라 멋진 나무에. 종이로 무얼 접을까? 노랑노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분홍분홍 종이로 예쁜 꽃 접고 노랑노랑 종이로 예쁜 새 접지. 분홍 꽃을 피어라 푸른 벌판에, 노란 새들 날아라 높은 하늘에. 빨강 빨강 종이로 무얼 접을까? 파랑 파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빨강 빨강 종이론 예쁜 꽃 접고 파랑 파랑 종이론 예쁜 새 접지.
꿈나무들 자라라 푸른 말판에, 예쁜 새들 날아라 높은 하늘에. 노랑 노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파랑 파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노랑 노랑 종이로 예쁜 꽃 접고 파랑 파랑 종이로 예쁜 새 접지. 노란 꽃을 피어라 초록 정원에, 파란 새들 날아라 높은 하늘에. 노랑 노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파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분홍 분홍 종이로 예쁜 나비 접고 노랑 노랑 종이로 개나리 접고 멋진 잠자리 날아라 가을 하늘에 멋진 새들 날아라 가을 하늘에.
빨강 종이로 무얼 접을까? 노랑 노랑 종이로 무얼 접을까? 빨강 빨강 종이로 단풍 꽃 접고 노랑 노랑 종이로 은행 접고 빨간 단풍 피어라 붉은 나무에 노란 은행 피어라 노란 나무에 빨강 빨강 종이로 무얼 접을까? 노랑 파란 종이로 무얼 접을까? 빨강 빨강 종이로 예쁜 꽃 접고 노랑 노랑 종이로 은행 접고 빨간 단풍 피어라 붉은 나무에 노란 새들 피어라 노란 나무에.
시작!
가을은 가을은 노란색 은행잎을 보세요. 그래 그래 가을은 노란색 아주 예쁜 노란색.
가을은 가을은 노란색 은행잎을 보세요. 그래 그래 가을은 노란색 아주 예쁜 노란색. 아니 아니 가을은 빨간색 단풍잎을 보세요. 그래 그래 가을은 빨간색, 아주 예쁜 빨간색. 아니 아니 가을은 파란색, 깊은 하늘 보세요. 그러면 가을은 무슨 색? 빨강 파랑 노란색.
핫도그, 노릇노릇 잘 익은 핫도그, 케첩까지 뿌려 먹으면 더 맛있다. 바삭바삭 가족이랑 먹으니 더 맛있다.
집에서 가족과 치킨 먹는다. 닭다리 한 입 깨 했는데 입에서 사르르 녹는 맛. 바삭바삭 튀긴 치킨 너무 맛있다.
다이소. 다이소는 가격도 싸다. 그리고 다양한 것들이 많다. 학용품, 사탕, 젤리 등 많이 쓰이는 물건들이 많다. 다이소는 참 좋은 가게인 것 같다.
소나기. 해가 쨍쨍 갑자기 비가 주룩주룩. 이제 해를 볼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이면 다시 해가 쨍쨍. 소나기라는 비는 참 신기한 비다.
독감. 이마에서 열이 난다. 독감인가 보다. 독감은 역시 힘들다.
맛있는 점심시간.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점심시간. 매일 다른 음식이 나오는데 항상 맛있어. 오늘은 뭐가 나올까? 얼마나 맛있을까? 감기. 그 아침에 어지러워.
고양이, 김도희. 야옹야옹 아기 고양이, 야옹야옹 갈색 고양이, 야옹야옹 무늬 고양이. 너무너무 귀여워서 아기 고양이 한 마리를 꼭 안아보지. 내 품에
꾹 안겨서 코 자는 우리 아기 고양이. 털썩 눕는 아기 고양이. 다음에 또 보자.
지우개 양유주. 쓱싹쓱싹 뭘 지울까? 쓱싹쓱싹 낙서 지우지. 쓱싹쓱싹 잘못 적은 거 지우지. 쓱싹쓱싹 쓱싹쓱싹 몽땅 지우게 되지. 에게 벌써 조그매졌네. 에이 또 사야겠다 하고 문구점에 갔다. 사서 또 쓱싹쓱싹. 엄마가 나보고 그만 지워 라고 말해서 나는 깜짝 놀랐다.
소리나무에서 소리가 창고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제가 짹짹 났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시작!